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고들 주제, 바로 그 커피계의 애플로 불리는 블루보틀입니다.
아, 블루보틀이요?
네, 최근에 블루보틀 코리아가 보이는 모습이 이전과는 좀 많이 달라져서 주목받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보내주신 기사 내용처럼 변화가 좀 감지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블루보틀 코리아가 왜 이런 변화를 보이는 건지 그 배경이랑 의미가 뭔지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블루보틀하면 원래 단순히 커피 맛만 좋은 게 아니라 그 특유의 경험을 파는 곳으로 유명했잖아요.
그렇죠. 그 바리스타가 직접 핸드드립 내려주면서 손님이랑 소통하고.
네네. 그리고 또 그 미니멀리즘, 인테리어. 하얗고 깔끔하고. 거기서 이제 커피 맛이랑 향에만 딱 집중하게 만드는 그게 블루보틀이 내세우던 가치였죠.
그 슬로우 커피 철학, 그게 핵심이었어요. 뭐 48시간 이내에 로스팅한 원두만 쓴다거나.
맞아요. 직영점으로만 운영하면서 어디서든 똑같은 경험을 제공하려고 했고요.
네. 그 파란 병 로고랑 흰색 인테리어는 진짜 강력한 상징이었는데, 근데 이런 블루보틀이 왜 한국에서는 달라지기 시작했을까요?
가장 큰 변화는 역시 배달 시장 진출인 것 같아요.
아, 배달?
네. 2019년에 한국 처음 들어왔을 때는 계속 매장 경험만 강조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배달의 민족이랑 쿠팡이츠에 들어갔어요.
처음에는 일부 매장만 한 거 아니었어요?
네, 처음에 5개 매장으로 시작했는데 벌써 10개 매장으로 늘렸더라고요. 전체 매장이 17개인데 그중 10개면 이건 그냥 한번 해보는 수준은 아닌 거죠.
거의 뭐 절반 이상이 배달을 하는데요. 그 느림의 미학을 강조하던 곳이 속도가 중요한 배달이랑 손을 잡았다는 게 참 흥미롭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뭐가 있죠?
프로모션도 예전이랑 달라졌어요. 시그니처 음료 size up 해주고, 뭐 7잔 마시면 한 잔 무료 쿠폰 주고 이런 거요.
확실히 예전 블루보틀 생각하면 좀 의외의 행보인데요. 그 프리미엄, 희소성 이런 이미지랑은 약간 거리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심지어 올해 1월에는 가격도 올렸어요. 아메리카노가 5,900원, 라떼가 6,900원. 꽤 비싸졌죠.
가격은 올리면서 프로모션은 하고 배달도 하고 뭔가 좀 복잡한 상황 같은데 왜 이렇게 바뀌는 걸까요?
역시 현실적인 문제죠. 바로 수익성. 이게 좀 안 좋아졌어요.
아, 실적이요.
네. 블루보틀 코리아 영업이익을 보면 2021년에는 27억 원이었는데 작년에는 확 줄어서 2억 원이 됐어요.
27억에서 2억으로요? 와, 엄청나게 줄었네요. 매출은 괜찮았는데 이익이 그렇게 준 건가요?
매출은 312억 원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문제는 역시 그 직영점 운영 방식 때문에 고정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죠.
고정비라면 인건비나 임차료 같은 거요?
네, 그렇죠. 작년에 인건비고만 83억 원, 임차료로 29억 원이 나갔으니까요. 매출 대비해서 이 비용 부담이 상당히 큰 편이에요. 그 프리미엄 경험을 유지하는 데 돈이 많이 들었던 거죠.
하긴 직영으로 그 정도 퀄리티를 유지하려면 비용이 만만치 않겠네요.
근데 그게 예전에는 강점이었는데 지금은 부담이 된 거군요.
시장 상황이 변한 것도 크고요.
아, 경쟁 환경 말씀이시죠?
네. 특히 요즘 저가 커피 브랜드들, 뭐 메가커피나 컴포즈 커피 같은 곳들이 엄청나게 성장했잖아요. 시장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
네, 워낙 공격적으로 확장하니까요. 그리고 블루보틀이 처음에 내세웠던 그런 미니멀한 인테리어나 스페셜티 커피 같은 것들이 이제는 다른 카페에서도 많이 따라하면서 블루보틀만의 그 특별함, 희소성, 이게 좀 옅어졌다는 평가도 있고요.
확실히 예전만큼 힙하다라는 느낌은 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해요.
소비 트렌드 자체도 변했고요. 매장에서 시간 보내는 것보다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더 선호하는 쪽으로요.
결국 종합해보면 기존 방식만 고수하기에는 수익성도 문제고 시장 트렌드도 따라가기 어렵고 뭐 그런 판단인 거네요.
네, 그래서 브랜드 정체성이 좀 흔들릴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배달이나 프로모션 같은 카드를 꺼낸 거죠. 기사에서도 업계 관계자가 고육지책이라고 표현했던데 딱 그런 상황 같아요.
생존을 위한 선택이다. 이 말이군요.
그렇습니다. 블루보틀 코리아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브랜드 고유의 철학, 그 가치는 지키고 싶은데 당장 수익도 개선해야 하고 시장 변화에도 적응해야 하니까요.
그 균형점을 찾는 게 정말 어렵겠네요. 배달이나 프로모션이 당장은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그 블루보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그렇죠. 그게 가장 큰 고민거리일 겁니다. 경험을 팔던 브랜드가 편의성이나 접근성을 높이려고 할 때 그 핵심 가치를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이게 앞으로 블루보틀이 풀어야 할 숙제겠죠.
네, 프리미엄 이미지와 대중성 사이에서 어떻게 길을 찾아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블루보틀 코리아의 전략 변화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이렇게 고유한 경험과 희소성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브랜드가 더 많은 고객을 만나기 위해 대중적인 플랫폼이나 프로모션을 활용하는 것, 과연 브랜드 본연의 매력을 잃지 않으면서 성공적으로 변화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 이건 블루보틀만의 고민은 아닐 겁니다. 요즘 많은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텐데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